칠십일, 칠십 점 오공 통과 유우성.
칠십 점 오공으로 유우성 선수 통과했습니다.
김창현 선수 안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아예?
예, 포즈 한 번만 취해주세요.
예, 유우성 선수의 단독 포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상대 있다 생각하고 한번 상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예, 유우성 선수 멋진 하이킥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멀어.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우성 선수의 대회 출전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창현 선수하고는 지금 삼 차전입니다, 이번에. 지금 뭐 제가 알기로는 일본에서는 반데레 실바, 사쿠라바 경기인데 제가 압도적으로 이번에도 힘내서 삼 차전으로 종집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유우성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진 경기를 기대합니다. 자, 다음은 칠 경기 미들급입니다. 마이너스 팔십사 킬로그램급 경기입니다.
이한근 팔십사 통과.
팔십사 킬로그램으로 이한근 선수 계체 통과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원주 팀포스의 김종대 선수의 계체가 있겠습니다. 아, 잠시 이한근 선수께서는 파이팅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바로 김종대 선수의 계체가 있겠습니다.
김종대 팔십사 점 공오 통과.
팔십사 점 공오로 김종대 선수도 계체를 통과했습니다. 김종대 선수의 단독 파이팅 포즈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양 선수 동시 파이팅 포즈가 있겠습니다. 양 선수는 서로 마주봐 주시고, 예, 파이팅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보다 좀 더 도발적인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면으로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으로. 예, 이어서 대회 임하는 양 선수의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한근 선수부터 예, 대회 출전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한근입니다. 이번에 저는 뭐 젊은 어린 선수도 많이 있고 그런데 저 나이 많은 저를 링에 서게 해주신 정문홍 대표님께 감사드리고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뭐 후배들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남부럽지 않은 경기 하기 위해서 한 최선을 다해서 강한 게임 한번 인상에 남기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김종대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종대입니다. 어, 일단 이렇게 큰 대회에 설 수 있어서 설 수 있게 해주신 저희 정문홍 관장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또 이한근 형님하고 이렇게 한번 무승부 치른 걸 다시 승패를 가를 수 있게 해갖고 너무 기쁘고 최대한 열심히 해서 화끈한 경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경기를 보여줄 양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팔 경기입니다. 밴텀급 마이너스 육십이
육십일 점 오공 통과.
육십일 점 오공으로 나카무라 켄타 선수 통과했습니다. 단독 포즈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카무라 켄타 선수는 단독 포즈를, 단독 파이팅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원주 팀포스 김수철 선수의 계체가 있겠습니다. 삼전 전승의 사나이 원주 팀포스 김수철 선수입니다.
육십일 점 칠오 통과.
육십일 점 칠오로 원주 팀포스 김수철 선수도 계체에 통과했습니다. 단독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양 선수 동시에 파이팅 포즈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어서 이번 대회에 임하는 양 선수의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카무라 켄타 선수부터 각오를 말씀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えー、日本から来たんですけど、えー、実はよねんぶりの復帰戦なので、えー、ちょっと半分引退状態だったんですけど、いろいろ支えてくれた人がいたおかげで復活することができたので、えー、その人のために一生懸命頑張りたいと思います。あともう強い選手なんで、えー、いい試合できたらなと思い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일본에서 온 나카무라 켄타입니다. 어, 오랜만에 시합을 뛰는데 여기까지 협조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내일은 진짜 화끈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수철 선수의 대회 출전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사실 경기 치르면서 되게 실망스러운 모습도 보여드렸는데 아, 이번 시합을 통해서 좀 더 진지하게 싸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구경입니다. 계약 체중
구십 점 사공 통과.
구십 점 사공으로 부산 팀메딕 이상수 선수 계체 통과했습니다. 다음은 팀테크넬 김재영 선수의 계체가 있겠습니다. 아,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수 선수 먼저 단독 파이팅 포즈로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예, 이어서 팀테크넬 김재영 선수의 계체가 있겠습니다.
구십 점 이공 통과.
구십 점 이공으로 팀태클 김재영 선수 통과했습니다. 단독 파이팅 포즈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양 선수의 서로 마주보고 파이팅 포즈를 취하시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양 선수의 대회 출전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상수 선수부터 대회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 팀메이드 이상수입니다. 네, 국내에서 오랜만에 시합하게 되어 영광이고요. 김재영 선수가 이번에 두 번째 시합인데 정말 화끈하고 재밌는 시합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팀테크의 김재영 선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 팀테크 김재영입니다. 아, 뭐, 많은 선수들이 화끈한 시합을 얘기하는데요. 저는 그 시합 누구보다 자신 있고요. 더군다나 상대가 상수 선수라면 두 선수 다 조금 앞선 초창기부터 오랫동안 기술을 그렇고 많이 성장했기 때문에 화끈함과 기술력 아주 뭐 내일 있을 시합에서 가장 멋진 시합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계체부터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오 점 구오 통과.
팔십오 점 구오 킬로그램으로 팀마시스타 위승배 선수 계체 통과했습니다. 멋진 포즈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냥 그냥 가버려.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에이티티 자미 엠엠에이 소속의 데니스강 선수의 계체가 있겠습니다. 우리 데니스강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팔십육 점 사오 통과.
팔십육 점 사오 데니스강 선수 통과했습니다. 예, 파이팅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단독.
예, 감사합니다. 양 선수 동시에 파이팅 포즈를 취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자, 정면을 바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양 선수의 대회 출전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파시 수장 위승배 선수의 소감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위승배 선수께서는 대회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정문홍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그 저보다 먼저 시작한 선수들도 있지만 어찌됐든 나이는 한국 종합격투기의 큰 형으로서 대한민국 종합격투기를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데니스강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역은 우리 꽃미남 북극곰 김대환 해설자님께서 통역을 해주시겠습니다.
Hello, everyone, and thank you for coming. I prepared very well for this match, and uh, I hope that you will enjoy tomorrow. It'll be action-packed. Thank you.
안녕하세요. 데니스강입니다. 경기 준비 굉장히 어, 완벽하게 끝냈고요. 내일 어, 멋진 경기를 펼칠 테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써 일 경기부터 십 경기까지 예, 전